평안하세요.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참 좋은 한 날입니다. 오늘부터는 매주 금요일마다 우리 12제자 이야기, 12제자를 보면서 예수님을 더 배우고 닮아가는 그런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오늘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기도하며 시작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지내게 하신 은혜 감사합니다. 아버지 되셔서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강건케 하시고 우리의 헌신을 받으셔서 축복하셔서 귀한 일들을 이루는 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연약함에 힘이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을 부르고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찾을 때 우리의 분주하고 반복되는 삶에 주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주님을 기억할 때 축복하여 주셔서 우리 가운데 새로운 소망이 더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예수님의 12제자를 보며 예수님의 사람이 되어가기를 원할 때 우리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12제자를 뽑으셨습니다. 우리가 12제자 이야기를 좋아하는 거는 여러 잠언도 있고 시편도 있고 계시록도 있지만 이야기로 된 성경에서 이야기로 전해지는 많은 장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더 친근하고 더 좋아합니다. 12제자가 우리에게 친근하고 좋은 다른 이유는 예수님이 그 이야기들을 통해서 이 12제자를 예수님의 사람들로 만들어 가십니다. 그래서 12제자 다른 별명은 예수님이 변화시킨 사람들이죠. 우리도 12제자 이야기를 보면서 우리 예수님을 더 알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더 닮고 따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12제자처럼 처음은 서로 달라도 마지막은 주를 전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사는 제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12제자를 뽑힌 건 우리가 다 알고 있죠. 마가복음 3장 13절 19절을 한번 받도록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산에 올라가셔서 원하시는 사람들을 부르시니 그들이 예수께로 나아왔다. 예수께서 12를 세우시고 그들을 또한 사도라고 이름하셨다. 이것은 예수께서 그들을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그들을 내어보내서 말씀을 전파하게 하시며 귀신을 쫓아내는 권능을 가지게 하려는 것이었다. 예수께서 12를 임명하셨는데 그들은 베드로라 이름을 덧붙여주신 시몬과 천둥의 아들을 뜻하는 보아너게라는 이름을 덧붙여주신 세베대의 아들들인 야고보와 그의 동생 요한과 안드레와 빌립과 바돌로매와 마태와 도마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와 열혈당원 시몬과 예수를 넘겨준 가롯 유다이다. 아멘.
12명의 이름이 불려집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제자들을 어디에서 선택하셨냐면 산에 오르셔서 선택하셨어요. 따로 부르셔서 이 일을 행하신 겁니다. 어쩌다가가 아니고, 그리고 사람들이 경쟁시키거나 뽑게 한 게 아니라 예수님이 직접 원하는 사람들을 불렀다고 13절의 말씀을 하십니다. 12를 세우시고 16절에는 12를 임명하셨다. 예수님은 사람들을 부르실 때 그 이름을 기억하시고 어떤 사람인지 아십니다. 그리고 일일이 부르십니다. 그리고 임명하십니다. 그래서 12명의 제자 이야기가 시작합니다. 우리가 궁금한 게 하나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도대체 어떤 사람이었길래 예수님이 뽑았을까? 예수님이 임명하셨을까? 많은 제자들이 있었을 것도 같고 그 주위의 사람들도 있었는데 왜 이 12이었을까? 성경에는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12를 뽑으신 목적은 함께 있게도 하시고 예수님이 하시던 일을 가르치시려는 목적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뒤에 알기로는 예수님의 증인도 되고 성령 충만도 되고 그리고 교회 지도자들도 됩니다. 그런데 이 뽑히는 장면에서는 왜 하필이면 이 사람을 뽑았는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왜 예수님은 이 사람들을 뽑았을까요? 왜 예수님은 준비되거나 공부를 하거나 또는 여러 자격이 있거나 지도자의 위치에 있던 사람들보다 그냥 갈릴리에서 있던 젊은이들을 예수님은 뽑으셨습니다. 다양한 사람들을 뽑았고 그리고 보통 사람들을 뽑았습니다. 왜 보통 사람들을 뽑으셨을까요? 우리가 묵상해 볼 수 있는데요. 보통 사람들을 뽑아서 우리는 모두가 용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너는 되고 나는 안 되는 그런 게 아닙니다. 나는 되고 너는 되는 게 아니라 예수님 곁에 있는 사람, 예수님이 부르는 사람은 모두가 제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 중에는 어부도 있었고요. 매국노라고 불렸던 세리도 있었고, 그리고 이름 없이 조용히 있었던 사람들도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보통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은사도 주시고 은혜로 지도하셔서 되는 거지 내가 노력하거나 특별한 준비나 능력이 있는 사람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제자는, 예수님의 사람은 주님의 은혜로, 그 주님 주신 은사로 되는 것입니다. 또 하나, 주님이 선택하셨다는 거예요. 내가 하겠다고 나선 사람들이 제자가 된 게 아니라 나는 준비됐습니다라고 말한 사람이 아니라 사람들이 이 사람이 맞다라고 얘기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준비되셨습니까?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나를 보고 준비된 제자라고 얘기합니까? 주님이 선택하신 겁니다. 그러니 자랑할 일도 없습니다. 나는 이런 제자라 이런 걸 할 수 있으니 자랑할 일도 없고 그만둘 일도 없습니다. 나 이런 게 부족하고 나 이런 게 안 되고 때로는 아유 포기할래 라고 뒤로 물러날 일도 아닌 거죠. 예수님이 이렇게 일하셨어요. 예수님은 먼저 부르십니다. 그리고 세우시고 훈련시키십니다. 그것이 보통 사람들을 뽑으신 예수님을 묵상하면서 우리 보통 사람들 모두가 용기를 얻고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여 주님의 사람이 될 수 있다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또 한 가지, 왜 예수님은 12명을 뽑았을까요? 12명을 뽑으신 이유에 대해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다. <laughs> 그런데 우리가 앞뒤 좌우로 생각하면서 주님의 뜻이 무엇이었을까를 묵상해 볼 수는 있겠죠. 이런 뜻이 아니었겠습니까? 당시에는 12지파가 유대민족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12지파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대변하는 제사장 나라가 되어야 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전해야 하는데요. 예. 그런데 형식주의에 빠지고 율법주의에 빠지고 그리고 거짓하고 그 다음에 예수님이 오셨는데도 예수님을 받을 수 없는, 믿을 수 없는 그런 땅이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은 새로운 복음 운동이 필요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새로운 일꾼들, 하나님의 새로운 대사장들, 하나님의 새로운 백성이 필요하셨습니다. 새로운 운동으로 12지파를 대신해서 12명을 선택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리고 12명을 선택하셨다는 이 말씀은 이제부터 예수님이 예수님의 일을, 예수님의 나라를, 예수님의 뜻을 시작하시겠다는 겁니다. 그러니 과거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주장하고 제사장 나라라고 주장했던 12지파에 반해서 하나님은 보통 사람들을 선택해서 새로운 나라, 새로운 소망을 시작하셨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이 자리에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오늘도 보통 사람들을 부르십니다. 그리고 나 같은 보통 사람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바꾸셔서 예수님의 제자를 삼으십니다. 그 예수님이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그 예수님의 초청을 듣지 않으시겠습니까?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를 부르셔서 새로운 사람을 만드시고 새로운 일을 시작하기를 원하십니다. 어떤 사람이요? 부르실 때 나오는 사람. 12명의 이름들이 있는데요. 우리도 그 이름들 중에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이름들 가운데 있는 저와 여러분이 함께 주님을 따르는 그곳에서 오늘도 힘있게 서로를 격려하고 응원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사람 당신입니다. 예수님의 사람 우리입니다. 예수님 우리를 부르셨으니 오늘 그 예수님을 기억하고 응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며 마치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은혜 감사합니다. 우리가 무엇입니까? 무엇을 할 줄 압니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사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12명의 젊은이를 불러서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신 주님이 오늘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고 우리가 응답할 때 우리와 함께 새로운 역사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주님이 주시는 새 힘이 필요합니다. 새 은혜가 필요합니다. 오늘 새 소망이 넘치는 귀한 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묵상 함께 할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다음 주 금요일에는 첫 번째 제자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은혜로 한 날 되시길 축복합니다.